오늘은 제가 나 혼자만 레벨업 이 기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로 왔는데요. 차해인에게 들켜 성진우는 난감함을 느꼈을 때 길을 잃어버렸다며 재치있게 넘어갔고, 이때 그녀는 성진우에게 헌터 특유의 악취가 안 난다며 좋아하는 장면이 연출되게 되는데, 어허, 이거 이거 뭔가 차해인이랑 성진우랑 그렇고 그렇게 전개되는 분위기인가? 근데 다짜고짜 코로 킁킁거리는 것도 현실에서 암만 여자가 해도 이상한 사람 취급당하거나 경찰에 신고당하고 그렇겠죠. 원래는 유진호와 그의 사촌 유수연이 고깃집에서 밥을 먹다가 성진우와 연락이 안 된다며 찡찡거릴 때 가까스로 연락이 되는 장면이 있었는데, 스토리 진행상 빠른 진행을 위해 삭제 또는 뒤로 밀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 페이지 육십칠 화 내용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해인은 성진우의 행동에 수상함을 느꼈기에 조사를 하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근데 차해인 집에서 편한 복장 입은 것도 꽤나 매력있게 잘 그린 것 같더라고요. 원작에서는 채굴팀에 들어간 성진우가 광석을 캐는 장면과 현장 작업자들과 함께 얘기하는 장면이 없었는데 애니에서는 추가가 되었더라고요. 약간 디테일이 살아난 느낌이죠. 이후 A급 던전에 다시금 모습을 보인 성진우는 짐꾼의 부재로 임무를 변경하여 공격대와 함께 던전 안으로 들어갔고, 이군 부대의 공격대 대장을 맡은 사람의 이름이 손기훈이라는 내용도 나오게 되는데, 뭔가 최근 오징어 게임을 봐서 그런지 기훈이라는 이름이 꽤나 매력있게 기억되더라고요. 기훈이 형 하드 캐리 여기서도 보여주는 건가? 비교적 쉬운 A급 던전이 예상되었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오크 중에서도 상위종인 하이 오크들이 그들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그렇지, 성진우가 함께하는 던전에는 상식이 통하지 않는 일들이 발생된다니깐. 공격대가 위기에 처하자 성진우는 어쩔 수 없이 은신 상태로 그들을 서포트했고, 야 그리고 손기훈의 전투 장면도 나름 A급 공격대장이라 그런지 퀄리티가 있는 느낌으로 제작되어서 보는 맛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서지우가 마지막 공격을 날릴 때 원작에서는 기합이 들어가는 장면이 나왔는데 애니에서는 흥분한 미소를 보이니까 뭔가 전투에 미친 전투광 느낌이 나서 좀 무서운 느낌도 들더라고요. 기훈은 정식 공격대 대장이 될 수 있는 기회지만 팀원들을 위해 밖으로 나가고자 하는데요. 역시 기훈이 형이야. 옷겜에서도 독보적으로 밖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나 혼자만 레벨업에서도 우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하지만 결계로 인해 게이트 밖으로 나갈 수 없었고 고레벨 저주 마법으로 결계를 풀 수 없는 상황과 함께 오십 마리가 넘는 하이 오크들의 압박으로 그들은 전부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요. 진태양난이 이럴 때 쓰는 거겠죠. 꼼짝없이 갇힌 신세가 되었는데 여기서도 성진우가 힘을 쓰게 되는 걸까요? 이때 하이 오크들의 대장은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며 그들에게 지금 여기서 죽고 싶지 않다면 오크들을 따라와 자신이 있는 곳으로 오라고 말했고, 기훈은 어쩔 수 없이 마수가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리고 원래 차해인이 성진우를 찾으러 현장에 오다가 곡괭이를 빌리며 게이트로 들어가는 장면이 원작에서는 있었는데 어허, 이 장면도 삭제가 되었더라고요. 나름 귀여운 반응을 보여서 기대했는데 육 화에서 나오는 건지 아니면 삭제인 건지는 다음 시간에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삭제 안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오크들의 보스를 찾아오게 된 기훈이 형과 성진우의 모습이 나오면서 요렇게 해서 나 혼자만 레벨업 이 기 오 화 애니 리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는 어금니가 남다른 하이오크의 등장이 있었는데요. 하이오크 한 마리당 A급 헌터에 준하는 실력이기에 꽤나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하이오크와의 전투가 시작되면서 성진우가 어떤 활약을 보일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네요. 나 혼자만 레벨업 이 기 애니 방영은 매주 일요일 일본 공공시 도쿄 엠엑스, 한국 공일시 애니플러스에서 방영하고 스트리밍은 넷플릭스, 라프텔, 왓챠, 티빙, 웨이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도 많이 있으니 해당 사이트에서 풀 버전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원작 시청은 카카오 페이지를 이용 바라며 나 혼자만 레벨업 이 기 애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